얘들아, 안녕. 오늘은 아주 멋진 이야기를 들려줄 거야. 아주 아주 옛날 우리나라가 위험에 빠졌을 때 우리를 지켜준 용감한 영웅 이야기야. 짜잔! 이분이 바로 이순신 장군님이야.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는 든든한 아빠나 선생님처럼 나라를 지켜준 멋진 분이란다.
그런데 이순신 장군님에게는 아주 특별한 비밀 무기가 있었어. 바로 이 배를 봐. 우와, 거북이 같지? 이름도 거북선이야. 튼튼한 등껍질처럼 단단하고 뾰족뾰족 철갑옷을 입었어. 대포도 슝슝 쏠 수 있는 정말 멋진 배였단다. 이 거북선이 우리를 어떻게 지켜줬을까?
어느 날 이순신 장군님은 아주 아주 많은 적군 배들을 만났어. 적의 배는 무려 330척이나 됐고 우리 배는 단 12척뿐이었지. 마치 우리 친구들이 12명인데 적군은 330명인 놀이 대결과 같았어. 와, 정말 큰일 났다고 생각했겠지. 하지만 이순신 장군님은 똑똑한 방법으로 이길 수 있다고 믿었단다.
이순신 장군님은 바다 지도를 아주 잘 알았어. 바닷물이 빠르게 흐르는 곳, 숨어 있을 만한 곳을 모두 알았지. 그래서 적군 배들이 엉망진창이 되도록 유인해서 싸웠어. 마치 친구들이 숨바꼭질을 잘해서 꼭꼭 숨는 것처럼 말이야. 거북선과 함께 멋진 작전으로 적군을 물리쳤단다.
이순신 장군님과 든든한 거북선 덕분에 우리나라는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었어. 우리 바다가 안전해지고 우리 친구들도 편안하게 지낼 수 있게 되었지. 이순신 장군님은 우리 바다를 굳건히 지켜낸 진짜 영웅이었어. 모두 함께 이순신 장군님께 감사 박수 짝짝짝!
이순신 장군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용감하게 싸웠어. 그리고 똑똑하게 생각해서 좋은 방법을 찾아냈지. 우리 친구들도 이순신 장군님처럼 용기를 내고 지혜롭게 생각한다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거야. 멋진 이순신 장군님처럼 훌륭한 사람이 되기로 약속해요.